너무 가혹했던 조선시대의 옥살이. 조선시대에는 옥에 갇히면 열악한 환경으로 병들어 죽는 일이 허다했는데 경죄인은 구류관에 가두기만 하지만 중죄인은 목에 쇠항을, 손과 발에는 쇠족을 채웁니다. 감옥에 갇히면 나라에서 음식이나 의복을 지급해주지 않기 때문에 식구들이 옥바라지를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굶어 죽으며 병이 들어도 식구들이 의원을 써서 치료해야 합니다. 법부에서 조사를 하기 위하여 곤장을 맞으면 장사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고 장사하지 않더라도 장독으로 죽거나 병으로 죽는 일이 많았습니다. 아래의 김구가 황해도 치하포에서 1인을 살해하고 해주 감옥에 갇혔을 때의 정황을 기록한 백범일지를 보면 김구의 어머니가 밥을 동량에 옥바라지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옥안이 극히 불결하고 아직 뜨거운 여름이라 나는 장질부사에 걸려 고통이 극에 달하였다. 좁은 소견으로 자살을 생각하여 동료 죄수들이 잠든 때를 타서 이마에 손톱으로 충자를 새기고 허리띠로 목을 매 드디어 절식되었다. 절식된 그 짧은 시간에 나는 고향에 가서 평시에 친애하던 사촌동생 창학이와 놀았다. 고시의 고원장제목 홍거불수초가 실로 헛된 말이 아니로다. 홀연 정신이 회복되니 동료 죄수들이 고함하여 죽는다고 소동을 한다. 그자들이 나의 죽음을 위하여 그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절식될 때에 무슨 격렬한 여동이 있었던 것이더라. 그 후로는 여러 사람의 주의로 자살할 여가도 없으려니와 병마가 죽여서 죽든지 원수가 죽여서 죽든지 죽여서 죽는 것은 어쩔 수 없어도 자살은 부당하다고 생각했다.
고원장제목 홍거불수초는 고향이 항상 눈앞에 아른대니 굳이 부르지 않아도 혼백은 이미 가 있도다라는 뜻으로 이처럼 김구가 인천으로 이송되었을 때 감옥의 실정은 참혹했습니다.